국회 경비단장 목대현, 목태현 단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시간 잠깐 좀, 좀 정지해 주세요. 청주시 서원구의 이광입니다. 국회 경비대 주 역할이 뭡니까?
국회 청사 경비와 어, 의장 경호, 그 국회 내 어, 무질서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국회를 대상으로 하는 테러 등 각종 위해 요소에 대비하고 국회의 안전확보 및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그 본연의 임무죠.
그렇습니다.
십이월 삼일부터 사일까지 계엄령 선포 이후 계엄군이 국회에 진입하는 과정에서 국회 경비대의 본연의 역할인 국회의 안전과 독립성을 수호하기 위해 노력을 했나요? 어떤 거를 하셨죠?
어, 계엄령이 선포된 상태에서 어, 어, 가장 먼저 어, 저에게 하달된 어, 임무는 어, 국회 내부로 진입하는 어,
국회의원들 막은 거죠? 국회 회의 못하게 하고.
그
자, 다음이요.
의원뿐만 아니라 무질서를 어, 유발할 수 있는 사람, 예,
그 국회 봉쇄 무질서요! 국회의원이 입장하는 게 무질서입니까? 국회 봉쇄작전 지시 누구한테 받았어요?
서울청 무전으로 지시를 받았습니다.
누구요? 서울청장님? 지시하셨습니까?
무전 지시 말씀입니까?
아니, 지금 국회의 주요 경비 역할을 맡는 국회 경비대가 대개 국회의원들을 들어오지 못하게 지시를 했냐고요.
구체적인 무전 지시는 그 계장급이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유성곤 의원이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국회법 육십이 조, 국회법 제백육십오 조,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국회의원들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위반입니다. 계엄 선포 후에 국회와 국회의원들을 지켜야 될 국회 경비대가 오히려 국회의원들 출입을 막고 계엄령 해제를 위한 의-, 의결을 방해를 했어요. 왜, 왜, 왜 이렇게 하신 거죠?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 조직의 존재 가치가 있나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출입문을 잘 차단하라는 지시를 충실히 하였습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계엄을 해제하기 위해서 국회의원의 국회 진입을 막는 것이 국회의 안전과 독립성을 수호하는 고유한 업무 아닙니까? 지금 국회의원들 못 들어가게 했잖아요. 지금 제대로 일하지 않으신 거예요. 더군다나 계엄군의 헬기 착륙 지원과 병력 이동에 협조했다는 말이 있는데 협조했습니까?
그런 사실 없습니다.
계엄군 헬기 착륙하는 게 하고 계엄군이 병력 이동하는데 도움을 주지 않았어요?
예.
그럼 막았습니까?
막지 않아서 왜냐하면
왜 안 막아요? 왜 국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막지 않습니까?
계엄군이 헬기를 통해서 하강했습니다.
단장님, 국회를 보호하고 국회의원들을 보호해야 되는 게 업무, 주 업무라면서 그를 위해하기 위해서 공격을 하고 총을 들이밀고 국회로 들어오는 이런 범죄자들을 막지 않는 게 그게 고유의 업무입니까?
예, 예.
지금요, 국회 경비대의 작전 지시는 도대체 누가 한 건지 다시 한번 여쭙고 싶어요. 누가 한 겁니까? 그렇게 하라고. 원래 고유의 일들을 하지 못하게 하고 국회의원들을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계엄군들이 들어오는 것을 방조하고 이렇게 만든 게 누굽니까? 이렇게 하라고 한 사람이 누구예요? 국회의원들과 국회 직원들의 출입을 제한하고 위헌적이고 위협적이지만 계엄 포고령에 나온 정치활동 금지를 수행하기 위한 이런 겁니까? 이거 의도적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원래 이 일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내란죄 동조하신 거예요.
엄중한 사항이었고 내란죄라는 부분은 상상치 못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엄중하니까 엄중할 때 원래 해야 되는 일이 뭡니까? 국회와 국회의원들을 보호하는 일이잖아요. 그 엄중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국회를 지켜야 될 국회 경비대가 경찰 소속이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시점에 국, 그 본연의 목적인 국회 수호를 방기하고 오히려 내란 행위를 동조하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국회 경비대 본연의 역할을 위해서 국회 경비대를 해산하고 해체하고 다시 국회를 중심으로 하는 경비대를 꾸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국회의원들을 막고 국회의 결의를 국, 국회의원이 해야 될 업무를 방해하는 조직이라면 그게 왜 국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하죠? 해산하셔야죠. 서울청장님, 조지호청장님, 해산 답변하지 마세요.
예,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해산하시고 다시 국회에서 경비대를, 국회를 보호하는 경비대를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위원장님 허락하시면 그 존경하는 이왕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청장님, 제가 조지호 청장님 처음 될 때부터 그 실무 경찰들의 권익을 위해서 일하는 거 내가 충분히 돕겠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여러 가지 해왔죠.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근데 국회 사실은 국회 경비대의 그 어, 연혁에 대해서 지금 좀 보고를 좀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행정부 수반이면 행정부 쪽이 입법부를 보호한다고 하다 보니까 보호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위해를 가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당초에 그 의경들을 직업경찰관으로 대체하면서 어, 당초 계획은 국회 경비대의 경찰들을 전부 철수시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정부 종합청사에 있던 음, 그 어, 경비대도 다 철수를 했고 한데 어, 어, 몇 년 전에 그 의장님의 요청으로 국회 경비대를 잔류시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허락하시면 저희들이 어, 국회 사무처와 협의를 해서 국회 경비대를 민생치안 인력으로 어, 전환 배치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협의를 하겠습니다.
강도를 지키라고 했더니 강도에게 도움을 주고 주인.
자, 자.